해외 기관의 충격 예측이라. 한국 경제는 폭풍 전이야. 어떤 내용일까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영국의 캐피탈 이코노믹스가 대한민국에 대한 경제성장률 전망을 했습니다. 캐피탈 이코노믹스는요, 그래도 유럽에서는 가장 유명한 리서치, 리서치니까 경제 분석 기관입니다. 지금 이 경제 분석 기관에서요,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 지난 1월까지만 하더라도 1.1% 성장을 한다. 이것도 수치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런데 2월에는요, 와우, 1.0%로 내렸습니다. 야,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아마 이것을 보고 말입니다. 전문가들 중에 충격적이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1.0%라는 성장은요, 여러분 굉장히 충격적인 성장이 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장기 성장률 통해서 보면 말입니다. 2023년에 1.4% 성장할 때가 역대급으로 보통 봅니다. 역대 여섯 번째라고 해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저성장입니다. 1.4%가. 최악의 성장률은 IMF 외환위기 때 1998년에 마이너스 5.1%가 최악의 성장률이고요. 그리고 오일쇼크 때 1980년에 마이너스 1.6%가 두 번째 최악의 성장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팬데믹 때 마이너스 0.7%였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는 1956년에 0.6% 성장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네 번째 성장이고요. 다섯 번째가 글로벌 금융위기 때 2009년에 0.8% 성장한 거거든요. 그 다음이 이제 2023년에 1.4%인데 지금 영국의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올해 1% 성장한다는, 올해 1% 성장한다는 건 여러분 충격적인 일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성장률 전망에 대해서 대부분의 기관들은요 2% 내외로 예상을 했거든요. 2% 내외. 2% 내외. 국제통화기금 IMF도 2%, 아시아개발은행 ADB도 2%, 경제협력기구 OECD도 2.1%거든요. UN도 2.2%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피치가 좀 낮습니다. 1.7%로. 그런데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1.0%.
평균 성장률도 1.83%입니다. 투자은행들이 좀 캐피탈 이코노믹스하고 좀 비슷하게 전망하는 곳이 있습니다. 투자은행 중에는 JP모건이 대한민국 경제성장률을 1.2%로 보고 있거든요. 시티은행은 1.4%로 보고 있고요. 예, 바클레이즈가 최근에 1.6%로 낮췄습니다. 예, 평균 성장률은요, 보시는 것처럼 1.64%입니다. 사실 성장률을 보니까 두렵죠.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두 가지가 대한민국에게 아주 큰 충격을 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정치적 혼란이 안 그래도 나쁜 내수에 직격탄을 던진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보호무역주의 정책은요, 대한민국 수출도 꼬꾸라지게 만든다, 이렇게 예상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올해 대한민국은 예상보다가 더 위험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가도 훨씬 위험한 그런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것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말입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도 말입니다. 한국은행은 1.6%에서 1.7% 정도 성장을 한다고 했습니다. 올해. 그런데 이것도 말입니다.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는 이야기는 결국 1.6%가 될 거냐 1.7%가 될 거냐가 아니라 1.5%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낮춘다는 이야기가 여기에 숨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대한민국 경제는 진짜 폭풍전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정치적 혼란도 크고요. 여기에 사회적 혼란도 더 강화되면서 소비를 안 한다는 뜻이에요. 내수가 그만큼 무너질 수 있다는 뜻이고요. 수출에 있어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결국 말입니다. 관세를 보복 성격으로 매기면 재보복이 잇따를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전 세계가 관세 전쟁, 통상 전쟁으로 발전이 될 겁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수출을 더 꺾이게 만들고, 더 꺾이게 만든 수출은 대한민국에게는 치명타가 될 거다 하는 게 지금 예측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참 나빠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참 해외 기관에서 대한민국의 성장률 예측하는 걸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겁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굉장히 겁납니다. 그만큼 우리가 지금 최악의 상태로 자꾸 가고 있다는 거. 참 저도 경제를 아는 사람으로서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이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게 뭔가 마음 따로따로 간다고 하는데 뭔가 대한민국을 보이지 않는 손이 간섭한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대한민국의 상황 참 어렵습니다.